안녕하세요. 필리핀 에이전시 초이스나인입니다. 요즘 자주 바뀌고 있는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필요한 이트래블 입력 방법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필리핀 입국하실 때 꼭 필요한 이트래블 입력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크롬창을 여시고 이트래블 점 지오브이 점 피에이치를 클릭하세요. 그러시면 아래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오른쪽 Foreign Passport Holder 선택해 주시고요. Transportation Type은 항공기, 항공기이시기 때문에 Air, 이렇게 빨간색 체크되시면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없어집니다. 그리고 필리핀 도착한 날짜, 도착한 날짜 선택해 주시고요. 본인의 이메일 주소, 저는 길동으로 하겠습니다. 예, D I L D O N G 골뱅이 G M A I L 점 C O M. 그리고 네모칸 체크해 주시면 Yes 동의하고 체크해 주시고요. Continue를 누릅니다. 그러면 다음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요. 어, 조금 늦게 돌아가고 있네요. 이제 개인정보 입력하는 곳이 나옵니다. First name 이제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저는 길동으로 하겠습니다. 길, 중간 이름 없어도 되고요. H O N G 홍길동. Suffix는 필요 없으시고요. 이제 중간에 passport number, 본인의 passport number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성별은 이제 여자면 female, 남자면 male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빨간색 체크되시면 다시 한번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년월일은 본인의 생년월일, 저는 이제 천구백칠십 년도 쪽이기 때문에 한참 올라갑니다. 생년을 적어주시고요. 시민권은 케이오 치시면 South Korea 나옵니다. 그리고 태어난 나라, 이것도 케이오만 치시면 Korea Republic 미쳐주시고요. 이제 뭐 직업은 쭉 내리시면 뭐 worker로 적으시면 적어주면 됩니다. Worker. 다음으로 예, 워 휴대폰 번호, 본인 휴대폰 번호 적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Next 눌러줍니다.
이제 한국에 현재 살고 계신 곳, 이것도 케이오만 치시면 먼저 Korea Republic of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서울만 적어주셔도 되세요. 똑같이 서울만 적어주시면 되고요. 뭐 대구면 대구, 부산이면 부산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Next 눌러줍니다. 이제 여행 정보입니다. 여행 정보를 하나 나오는데요. 아, 필리핀 입국일은 삼월 육일이고요. 출발 국가는 케이오만 치시면 케이오만 치시면 Korea Republic Korea. 네, 필리핀 입국 목적 눌리시면 중간에 보시면 어, holiday 치면 되고요. 여행자 유형은 아, aircraft passenger 선택해 주시고요. 이렇게 체크 다시 해주셔야 됩니다. 빨간색 되어 있으면. 네, 항공사명 저희는 코리안 에어라고 했습니다. 코리아만 케이오만 치시면 코리안 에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항공편 번호 케이이 육이 삼만 치시면 도착할 항공편이 나옵니다. 그리고 좌석은 누를 필요 없고요. Next 눌러줍니다. 이제 그러시면 호텔명이 나오는데요. 이 호텔명에다가는 그냥 솔레어만 치시면 되세요. 솔레어 리조트 앤 카지노만 치시면 나머지 주소가 다 입력 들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contact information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 공이 팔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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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주시면 되고요. Next 적어주십니다. 이제 일 차 백신 접종 맞은 날짜, 일 차 맞은 날짜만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맞은 백신 종류, 저는 화이자로 하겠습니다. 이 차 맞으신 분들도 yes 해주시면 이 차 맞은 날짜 체크해 주시고요. 맞은 백신 종류, 이것도 똑같이 화이자로 하겠습니다. 삼십 일 이내에 뭐 방문한 나라가 있으면 적어야 되는데요. 굳이 적을 필요 없고요. 나머지 체크는 no로 하시고 Next 누르시면 입력한 게 맞는지 다 확인하신 뒤에 Submit으로 제출합니다. Congratulations 나오고 이제 뒤에 이렇게 큐알코드가 나오는데요. 이 큐알코드를 캡처하셨다가 필리핀 입국하실 때 보여주시면 편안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